마태복음 3장 13절서부터 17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3장 13절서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리라 하시니 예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내용인데요. 우리가 인간적으로는 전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사건이죠. 왜냐하면 그 세례라는 것은 죄사함의 일종의 의식이고 거듭남의 의식인데 아무 죄가 없으신 우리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무슨 죄가 있다고 세례를 받아요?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세례를 주는 세례 요한도 이해가 안 가니까, 아니 내가 예수님께, 선생님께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저한테 오시면 어떡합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이제 허락해라, 우리가 이렇게 하여 모든 일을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라고 얘기하니까 또 세례 요한이 그 말씀에 순종해서 세례를 베풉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례를 받은 곳은 요단강인데요. 성경에서 요단강이라고 할 때는 그 북쪽에 이제 갈릴리 호수가 있거든요. 아주 큰 호수입니다. 그 호수에서 이제 강이 흘러서 그 밑에 사해로 오거든요. 사해는 이제 흐르는 곳이 없어서 물이 고이기만 해서 이제 물이 썩어서 소금으로 가득한 그런 호수가 사해입니다. 원래는 호수인데 왜 바다의 자를 붙였느냐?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국토가 작고 그러니까 이 갈릴리 호수도 뭐 바다라 부를 때가 있고 사해도 바다라 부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사실은 호수죠. 그래서 그 갈릴리 호수에서 사해까지의 그 짧은 그 강을 요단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서 3장을 보면 하나님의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그 요단 강물에 발을 들여놓으니까 어떻게 됐죠? 요단 강물이 흘러드는 것이 멈추고 계속 이렇게 쌓여서 높아져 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물이 흐르지 않는 강바닥을 발로 걷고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것은 하나의 세례 예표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십계명, 즉 말씀이 들어있는 법궤가 요단강에 들어간 것은 예수님의 세례 예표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시 법궤가 들어가자 요단강이 갈라지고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그 요단 강물에서 세례를 받으심으로 우리는 갈라진 그 하늘을 통해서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세례를 받았는지 우리는 잘 이해가 안 가요. 네. 그 세례는 이렇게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거니까 죽음과 부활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의 가장 큰 사역이 뭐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세례라는 어떤 의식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죽으심과 부활을 나타내는 하나의 상징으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았는지도 몰라요. 근데 정확하게는 몰라요. 왜 세례를 받으셨는지. 하나의 분명한 것은 왜 세례를 받았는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육신을 입고 오신 우리 예수님께서, 불세례를 주신 예수님께서 물세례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과 저는 누구나 예수님이 세례를 받은 것처럼 우리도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런 질문을 해요. 그냥 예수를 믿기만 하면 되지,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갖고 있으면 그 구원받은 거 아니냐고. 굳이 무슨 그런 물로 이렇게 막 머리 뿌리고 뭐 물속에 들어가고 이런 형식적인 세례를 꼭 받아야만 되느냐고. 예. 여러분, 뭐 사정이 여의치 않으면 뭐 세례 의식을 받지 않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구원 못 받는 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예. 남녀가 사랑해서 법적으로 혼인신고를 하고 살 수가 있죠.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법적인 문제 없어요. 그래서 사랑해서 같이 결혼해서 살고 애도 낳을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모든 나라에서, 모든 문화권에서 결혼식을 하지 않습니까? 왜 해요? 둘이 사랑해서 이 결혼한다는 것을, 서로 사랑을 고백하는 것을 우리 주례 앞에서 하고 모든 하객들 앞에서 함으로 그 공식적으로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알리는 거 아닙니까? 그럼 마찬가지로 세례의식도 그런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주님을 사랑해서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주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것을 하나의 그 만인 앞에서, 주의 종 앞에서 고백함으로 그것을 공식적으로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 어떤 분은 그런 얘기를 해요. 세례를 인간에게 받으면 세례 주는 사람은 과연 자격이 있느냐?
그래서 역사적으로요, 재세례파라는 분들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 그 세례 받는 게 진정한 세례냐, 유아 세례예요. 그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악한 신부들이 주는 세례, 그거 유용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를 다시 받아야 된다. 그 아나베프티스트라고 하는데 그 재세례파가 있었어요. 근데요, 여러분, 세례 요한에게 세례, 예수께서 세례를 받았는데 그 세례 자체의 의미가 있고 큰 은혜가 있는 것이지, 세례 베푸는 사람이 누구냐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세례 받을 때 우리가 신앙 고백을 분명하게 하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면, 그 이름을 의지해서 세례를 받으면 그 세례는 충분한 거예요. 세례를 베푸는 사람과 관계가 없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너무 이상주의를 내세워서 세례를 못 받겠다고 해요. 왜냐하면 내가 세례 받기 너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를 못 받겠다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그 청년부 지도할 때 우리 청년부 회장이 있었는데 아주 똑똑하고 교회도 열심히 나오고 성경공부도 잘하고, 아주 신실한 형제예요. 근데 제가 오늘 당연히 세례 받은 줄 알고 세례를 물어봤더니 세례를 안 받았다는 거예요. 그 놀래가지고 너 왜 여태 세례를 안 받고 뭐 했냐 그랬더니, 자기가 세례를 받으면 정말 그때는 제대로 하나님의 아들로 자녀로 살아야 되는데 그럴 자신이 없다는 거예요. 아니, 너무 부족해서 세례받고 신앙생활 제대로 할 자격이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자기는 아직 세례를 안 받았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참 겸손한 것 같지만 지나친 겸손이죠. 여러분, 신앙생활을 자기 열심으로 하려는 어떤 잘못된 태도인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을 때 우리가 노력해서 선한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죠. 오직 예수의 은혜로, 예수님의 이름의 은혜로, 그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례받고 신앙생활하는 것도 오직 주님의 은혜로 하는 거지, 내가 막 결단하고 노력하고 힘쓰고 애써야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말은요, 내가 결혼식을 올렸는데 제대로 못 살면 어떡합니까? 막 부부싸움하면 어떡해요? 아니, 혹시 이혼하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나는 결혼식 안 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 똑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싸울 수도 있고 결혼해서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결혼식을 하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예. 그 군대 그 중대장이 있었는데 그 중대장이 그 사단장을 매우 존경해요. 근데 사단장이 크리스찬이라서 어느 날 그 진중 세례식을 하는데, 여러분 그 논산 그에서 진중 세례식 할 때 한 번에 막 3,000명도 주고 그랬어요.
그래서 진중 세례식을 하는데 군인들 세례식을 주는데 이 사단장이 크리스찬이라서 그 부하들 장교들한테 이 명령을 했어요. 되도록이면 많은 병사들이 이번에 목사님들 30명이 오니까 세례를 좀 많이 받도록 이렇게 독려하라고. 그래서 이 중대장은 크리스찬이 아니었어요. 크리스찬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단장을 존경했기 때문에 그 사단장의 명령에 따라서 전 중대원들이 세례를 받도록 했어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우리 부하들은 세례받게 하면서 나는 안 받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믿음이 없고 어떤 세례교육도 제대로 못 받았지만 그냥 중대장도 세례식 할 때 참여해서 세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부대를 이제 딴 데로 옮기게 됐는데 그 옮길 때마다 어떤 신상명세서를 이렇게 쓰는 게 있나 봐요. 그럴 때마다 종교란에 항상 그동안은 무교라고 썼는데 이번에도 또 무교라고 쓰려고 하니까 자기가 세례받은 게 기억나더래요. 내가 세례받았는데 무교라고 쓰면 안 되지. 그래서 기독교라고 썼대요. 그리고 얼마 후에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내가 세례받고 기독교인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교회를 안 나가면 이상한 것 같더래요. 그래서 이 사람이 믿음도 없는 사람이 세례받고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서 교회를 갔대요. 그리고 지금은 어떻게 되느냐? 장로님이 되셨어요. 그래서 이분이 주장하는 게 그거예요. 그냥 무조건 세례를 많이 줘야 된다. 무조건 세례 받게 된다. 하나님 어떻게든지 세례를 받으면 하나님께 역사해 주신다. 그래서 아주 세례 아주 그냥 신성론자가 되셨어요. 그러면 주님을 통해서 세례가 거룩해진 거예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아서 거룩해진 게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세례를 받아서 세례가 거룩해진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을 때요, 할례를 받아서 의로워진 게 아니죠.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은 이미 하나님께 의롭다 칭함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의로움을 이미 받았고 그 의로움의 표로서 할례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할례가 아브라함의 의를 낳은 게 아니라 아브라함의 의가 할례를 낳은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세례를 받아서 예수님이 의로워진 게 아니라 의로우신 예수님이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세례가 의로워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례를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세례 의식 자체에 어떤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세례 의식을 통하여 나를 위한 삶은 끝내고 이제 세례를 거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께서, 메시아께서, 하나님이 연약한 인간 세례 요한에게 무릎을 꿇고 머리를 숙여서 세례를 받았어요. 얼마나 좀 아프셨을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심으로 십자가의 수욕과 자기 파괴를 완전히 받아들이고 이미 십자가를 체험하셨을 거예요. 제가 볼 때는요, 그 로마 병정들이 예수님 손에 그 못을 박고 옆구리에 창으로 찔렸는데 그 아픔보다 이 세례 받을 때 그 요한 앞에서 무릎 꿇고 낮아지신 것이 더 내면적으로는 아팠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생각해 보세요. 무슨 대통령이 저기 초등학생 앞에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기도받고 세례를 받는다? 상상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조금만 무실당해도, 사람들이 조금만 나를 낮춰봐도 얼마나 기분 나빠합니까? 막 분노하죠. 예. 그리고 반드시 되갚아 주려고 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사람 위에 서서 군림하려고 하죠. 예. 우리는 낮아져서 상대의 발을 씻기를 원치 않습니다. 내 발을 씻으라고 그러죠. 예. 그런데 주님은 그렇게 낮아지신 거예요. 연약한 인간 앞에 낮아지셔서 그 세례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어떤 사람이 환상 중에 봤는데, 심판 때 이제 사람이 죽어서 심판대 앞에 가는데 그 누가 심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알아서들 가더래요. 지옥을 가고 천국을 가는데, 근데 지옥 가는 문은 하늘 위로 열어놓으셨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옥 가는 사람들은 다 높은 데로 높은 데로 다 찾아간다는 거예요. 그럼 그것이 지옥으로 연결된다는 거예요. 근데 천국은 밑바닥 밑으로 내려가야지만 갈 수 있게 해놓으셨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 가는 사람들은 다 밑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겸손한 사람이 천국에 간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다 높은 길, 화려한 길, 엄청난 길로만 가고자 하지 않습니까? 제가 전에 무슨 TV를 봤는데 무슨 일단 사이비 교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기자가 그 사이비 교주를 인터뷰하러 왔는데 이 사람이 잠깐 기다리더니만 화려한 무슨 의복을 입고 제사장 옷 같은 거 입고 막 왕관을 쓰고 그 다음에 이 강단 위에 올라갔는데 강단 의자가 얼마나 높은지, 예, 거기에 탁 앉아가지고 기자는 저 밑에 있게 하고 자 이제 인터뷰하시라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 모습 보면서 야, 진짜 정말 교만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낮아지신 분입니다. 죽기까지 낮아지신 분이에요. 여러분, 성 프란시스는 이제 당대에 아주 유명한 사람이 되었어요. 성 프란시스 때문에 유럽이 그 카톨릭이 그렇게 죄를 많이 짓고 타락해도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지 않은 게 이 성 프란시스 같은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 사람이 늘 제자들과 함께 이렇게 거지 전도 여행을 했는데 마을마을 이제 찾아다니면서 전도를 해요. 근데 전도를 그냥 한 게 아니라 그 마을의 신부에게 먼저 가서 허락을 받고, 그 다음에 그 신부가 축복해 주면 그 다음에 이제 전도를 제자들과 함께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느 마을에 가가지고 늘 하던 대로 그 마을 신부에게 찾아가서 저희가 이 마을에서 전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허락해 주세요. 그랬더니 이미 이제 프란시스가 워낙 유명하니까 신부가 그 프란시스를 시기한 거예요. 질투한 거예요. 그래서 아, 안 된다고, 너는 이 마을에선 전도할 수 없다고, 나가라. 그래서 쫓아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바깥으로, 성당 바깥으로 나와가지고 제자들이 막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프란시스한테, 아니 저희가 왜 저런 사람한테 허락을 받아야 됩니까? 예? 세상에 저런 사람이 무슨 신부입니까? 복음 전하는 걸 왜 못하게 합니까? 선생님, 전도는, 복음 전하는 것은 예수님이 명령한 거니까 그냥 그 명령 따라서 우리 합시다. 뭐가 문제가 됩니까? 막 그러니까 프란시스가 제자들을 오히려 혼냈어요. 어디 신부님께 감히 그런 얘기를 하냐? 그러면서 혼자 그 신부에게 다시 가가지고, 카톨릭에서는 그런 그 의식이 있죠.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완전히 엎드리는 의식이 있어요. 그래서 바닥에 완전히 신부 앞에 프란시스가 엎드려가지고 아버지, 영어로 신부가 파더죠. 우리나라 그 신부 한자도 거룩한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버지, 너무나 부족하고 작고 작은 이 종, 아무 자기 없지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허락해 주시고 축복해 주십시오 하고 겸손하게 부탁을 하니까 그 프란시스의 그 겸손함을 보고 신부가 더 이상 어떻게 화를 낼 수가 없는 거예요. 더 이상 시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허락해 줍니다. 여러분, 프란시스는 너무 겸손했기 때문에 그를 대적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니, 스스로 내가 가장 큰 죄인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누가 무슨 말을 할 수가 있겠어요? 아무 비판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예수님께서 세례받기 전의 삶은 우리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잘 기록이 안 돼 있죠. 어렸을 때 뭐 그 성전에 오래 머물러 있었다는 그 이야기 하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세례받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온전히 복음을 전하시는 공생애의 삶을 사셨습니다. 세례가 예수님의 개인적 삶에 있어서 공생애의 삶으로서의 전환점이 되었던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러분과 제가 세례를 받고 나서는 우리 삶의 전환점이 돼야 돼요.
이제 나를 위했던 삶은 끝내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삶으로 바뀌어져야 되는 겁니다. 세례 전에는 나의 꿈과 욕망을 위한 삶이었다면 세례받은 후에는 달라져야 돼요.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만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로마서 16장 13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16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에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나서 하늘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셨어요. 세례의 본성 중에 하나가 분리입니다. 물속에 들어감으로 내 옛사람이 죽은 거예요. 옛사람과 분리되는 거예요. 세상과 분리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죄와 분리되어야 돼요. 마귀와 분리되어야 됩니다. 사망에서 분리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죽어야 돼요. 세례가 온전히 임할 때 세상에 대해서 문은 닫혀지고 하늘 향한 문이 활짝 열려져야 됩니다. 세상과 지옥에 대한 문은 닫히고 천국의 문이 활짝 열려져야 됩니다. 그리고 나를 사로잡고 있었던 독수리는 떠나가야 돼요. 그 날카로운 부리와 그 날카로운 그 발톱을 갖고 있었던 그 독수리, 썩은 시체를 뜯어먹는 그 독수리는 떠나가고 온유하고 순결한 비둘기 같은 성령이 여러분과 저에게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첫째 아담의 범죄함으로 하늘의 문이 닫혔죠. 그러나 둘째 아담 예수께서 낮아지심으로 하늘의 문이 다시 활짝 열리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세례를 받고 나오시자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로다. 그리고 나를 기쁘게 하는, 정말 기쁜, 나를 기쁘게 하는 자다 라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죄인이라 우리에게는 사랑받을 만한 아무 자격이 없고 자질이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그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사랑과 기쁨이 있는 그 아들 예수가 우리 심령 가운데 오시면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보시고 여러분과 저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 사랑하는 자녀야, 내 사랑하는 아들이여, 내 사랑하는 딸이로다. 참으로 나를 기쁘게 하는 자로다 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얘기를 하나님께 들을 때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신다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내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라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다면 세상에서 이보다 더 큰 은혜와 축복은 없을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렇게 불세례와 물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우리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참으로 작고 연약한 사람 앞에 무릎 꿇고 세례받은 그 아름다운 이야기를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들었습니다. 주님, 우리도 주님과 같이 낮아지게 해주시옵시고 우리가 영적 세례, 물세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온전히 주님께 바쳐진 주님만을 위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연약한 분들이 있습니다. 연약한 몸과 마음과 질병을 갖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 임하셔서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옵소서. 주의 치유의 광선을 비춰주셔서 아버지 회복되게 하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